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로마서 삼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계속해서 로마, 로마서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로마서 삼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같이 스크린에도 준비됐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판단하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말씀의 제목 띄워주시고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신실하신 주의 은혜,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참되신 줄로 믿습니다. 어, 사람은 변해요. 또 이 세상의 모든 것도 변해요. 그리고 어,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유한하기 때문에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고요. 모든 것이 변화적, 변해져 가죠. 어, 뭐 정확하게 얘기한다면 변질되어져 가죠. 변질되어져 가죠. 어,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미래의 장래까지도 하나님은 영원하고 동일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변하심이 없어요. 변하면 누가 변해요? 내가 변하는 거죠. 내가, 내가, 내가. 좋게 변하든 나쁘게 변하든 내가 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미래의 장래까지도 하나님은 영원히 동일하시고 언제나 우리에게 사랑으로, 언제나 주의 은혜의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참되시다. 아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변함이 없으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의지하고 믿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두 가지로 표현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첫 번째는 뭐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참되시고 거짓이 없으시다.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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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전에 자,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신실하시다. 아멘. 예. 하나님의 사랑은 신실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고 불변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안 바뀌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도 요한계시록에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너희가 처음 사랑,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내가 하나님을 지금도 신실하게 여전히 사랑하고 있는가? 여러분, 늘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을 점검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불변하니까. 하나님은 안 바뀌었는데 내가 바뀌는 거야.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익숙해져 버려요. 그러니까 예배의 감격도 없어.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 그전에는 너무나도 늘 눈물이 끊이지 않았는데 어때요? 무감각해. 무의미하게, 무감각하게 찬양하고 예배하고 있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은혜의 감격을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모두 다 함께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은혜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을 보면은요, 같이 읽겠습니다. 사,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앞으로 돌려주시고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뭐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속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보내주셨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아멘, 우리가 허물 많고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누구를 보내주셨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것을 우리에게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이 사랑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은혜와 사랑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앞으로 돌려주시고요. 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이 뭐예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기까지. 아멘. 아낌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사랑하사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는다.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그분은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 주셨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랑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아멘. 이 사랑이 귀하고 소중함을 여러분 늘 깨닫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 앞에 우리도 사랑으로 화답하고 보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보면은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이요. 방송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는데 말로만이 아니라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어. 나는 너희들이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소중하기 때문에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아무것도 아깝지 않아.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들을 아끼시지 않으시는 이가 우리에게 무엇을 더 아끼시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큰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은 크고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다. 하나님의 영원 불변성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미래의 장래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말은 바뀔 수 있어요. 이랬다 저랬다 조랬다 요랬다 할 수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미래의 장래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동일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하나님의 말씀의 영원 불변성을 우리는 믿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가지예요. 하나님의 어, 신실하심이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그 사랑의 증표가 뭐다? 예수 그리스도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영원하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놓치지 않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어, 함께 어, 신명기 어, 히브리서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이요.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 가운데서 펼쳐 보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우리의 삶을 위해서 우리에게 모범이 되신 분이 누구시다? 예수 그리스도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닮아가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의 일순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거 바뀌면 안 돼요. 그분 때문에 우리가 살았는데, 그분의 은혜와 사랑으로 내가 생명을 얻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뒷전으로 미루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크고 위대하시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시다. 이것을 우리의 마음에 딱 모셔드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깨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팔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주의 말씀은 영원하다. 아멘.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 수 있어요. 우리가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다 변질되고 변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가 그 언젠가 이렇게 원래 빵을 좋아하거든요. <laughs> 빵을 먹지 말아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이 빵을 우리 아내는 먹지 말라고 그러는데, 제가 조금 새벽 기도 때 우리 아내보다 빵을 먹고 싶으면 먼저 나가요. <laughs> 그래서 빵하고 우유를 먹어요. 근데 빵하고 우유가 다 떨어져서 조금 시간이 지난 거, 예, 그게 조금 있더라고요. 근데 괜찮겠지. 그러고서 이 먹고 싶은 욕심을 못 버리고 상한 빵하고 상한 우유를 먹었더니 탈이 나요, 나요, 나요. 상하더라고요. 빵과 우유는 여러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삶에 영원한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 붙드세요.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사랑 붙들면 여러분, 우리는 실망하지 않습니다. 아멘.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불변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서천중앙가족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명기 칠 장 구 절을 보고 마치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아멘. 그리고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아멘. 여러분, 결국은 손해볼 거 하나도 없어요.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 하나님의 축복은 내 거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자가 결국은 하나님의 복을 받게 돼 있어요. 아멘. 여러분, 우리 삶에 나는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내가 복을 못 받나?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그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가득한 인생 여정길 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아니하고 날마다 날마다 말씀 가운데 깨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신실하신 하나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으로 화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은혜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서천중앙 가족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간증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내주교통하심의 은혜와 축복이 복주기를 원하시며 지켜주기를 원하시고 은혜 베풀기를 원하시며 평강 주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오늘 귀한 말씀 듣고 깨달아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서천중앙가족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삼창 간절하게 기도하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